안녕하세요. 예수님의 이야기 마음속으로 들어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제자들을 만나신 이야기예요. 밤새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제자들, 그리고 그들 앞에 나타난 한 사람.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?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은 다시 갈릴레아로 돌아갔어요. 어느 날 밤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죠. 난 고기를 잡으러 가겠소. 우리도 함께 가겠소. 그렇게 배를 타고 호수로 나간 제자들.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리 그물을 던져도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어요. 이튿날 아침 해가 떠오를 무렵 호숫가에 한 사람이 서 계셨어요. 제자들은 그분이 누구인지 알지 못했죠.
고기를 좀 잡았어요?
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.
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보세요. 그러면 분명히 잡을 수 있을 거예요.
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의아했지만 그대로 해보기로 했어요. 그리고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. <gasps> 이건 기적이에요. 그물이 찢어질 것 같아요. 저분은 주님이십니다. 요한의 말을 들은 베드로는 순간 망설이지 않았어요. 급히 겉옷을 두르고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예수님께 헤엄쳐 갔어요. 제자들이 배를 몰고 호숫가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은 이미 불을 피우고 계셨어요. 따뜻한 숯불 위에서 생선이 구워지고 있었죠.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세요. 153마리나 되는 큰 고기가 그물에 가득했지만 신기하게도 그물은 찢어지지 않았어요. 와서 함께 아침을 드시죠. 식사가 끝난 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물으셨어요.
요한의 아들 시몬, 그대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나요?
예, 주님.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.
내 어린 양들을 잘 돌보아 주세요. 시몬, 나를 사랑하나요?
주님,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.
내 양들을 잘 돌봐주세요. 시몬, 날 사랑하나요?
세 번째 질문을 들은 베드로는 마음이 아팠어요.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. 주님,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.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.
내 양들을 잘 돌봐주세요. 이제 나를 따라오세요.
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아봅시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